폭탄이 터지듯 쏟아집니다. 깜짝 놀라 밖으로 뛰어나온 주유소 직원들은 뒤집힌 채 토사에 파묻힌 자동차 한 대를 발견합니다. 주유소 뒤를 지나는 국도를 달리던 차가 산사태에 떠밀린 겁니다.
문을 두들기는 소리랑 막 살려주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니까 안에 사람이 있더라고요.
둘은 망설임 없이 망치와 삽을 챙겨 들고 구출에 나섰습니다.
또 2차 붕괴도 있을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혹시나 차니까 또 이 불이 붙을 수도 있는 위험이니까. 그러니까 일단 최대한 빨리 구하고 뭐.
마침 길을 지나던 시민 한 명도 가족을 구하는 데 손을 보탰습니다. 열리지 않는 문과 씨름하길 10여 분. 운전자인 엄마를 시작으로 중학생과 초등학생 아들이 차례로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할머니까지 부축을 받으며 나와 진흙투성이의 딸을 얼싸안습니다. 일가족이 타고 있었던 차입니다. 지금 완전히 찌그러져 있는데 머리가 있었을 부분까지.